자, 오늘은 제가 이거 IpTIME, 아이피캠인데 C 이백이라는 가정용 예, 풀에이치디 카메라를 했습니다. 예, 화소는 이백만 화소고, 예, 요렇게 생겼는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위에 칼 뜯어놔서. 자, 개봉을 해보면 뭐 설명서, 예, 설명서 빼고, 예, 충전, 음, 전원 제품 있고, 예, 이건 브라켓 같고, 제품을, 아, 브라켓을 고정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군요. 부속품 있고, 케이스, 예, 본품인데 본품을 열어보니까 네, 이렇게 카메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넣을 수 있는 부분, 랜선 연결할 수 있는 부분, 여기 회전되고, 여기 보니까 더블유피에스나 리셋 버튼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씨피유하고 와이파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우선은 저희 집에 와이파이가 있으니까 연결하는 부분, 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런 식의 브라켓가 있으니까 천정에도 붙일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벽에 직부로도 붙여서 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나중 문제고, 우선은 전원을 한번 연결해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그 다음에 얘를 사용할 것 같으면 앱이 하나 필요해요. 앱을 한번 볼게요. 구글에서 들어가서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 예, IpTIME 검색하면 여기 IpTIME 캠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얘를 설치해서, 저는 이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예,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이렇게 해서 이런 IpTIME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얘랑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 이렇게 전원선을 가져왔고요. 한번 더 예, 연결해 볼게요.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전원을 넣습니다. 불 들어왔고요. 아무도 안 뜨네. 예, 여기 불 들어온 거 보면 이렇게 들어왔죠? 우선 씨피유가 깜빡깜빡 하는 거 보니까 아직 정상적으로 동작이 안 됐어요. 네, 우선 동작은 되는 것 같고요. 이게 리셋 버튼하고 와이파이 연결하는 더블유피에스. 아, 예, 우선 연결이 됐습니다. 우선 된 것 같고요. 우선, 예. 음, 처음에 전원이 돌아가면서 한 바퀴 삥 돌아가네요.
이렇게요. 오케이.
설정이 필요합니다.
예, 설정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고요. 자기가 한 바퀴 처음으로 돌고 아래 위로 돌면서 리셋을 했습니다. 음, 네, 설정이 필요합니다 라고 떴기 때문에 예, 계속 설정이 필요합니다 라고 떠서 제가 예, 아이피캠 있는 이 앱을 이용 한번 해볼게요.
설정이 필요합니다.
우선은 어플을 설정이 필요합니다.
설정이 필요합니다.
계속 뜨기 때문에 음, 큐알코드, 나스 그냥 수동 등록 해볼게요. 아, 수동으로 하긴 힘들겠다.
설정이 필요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자동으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예. 예, 검색 중 우선 뜨는데 기다려 볼게요.
설정이 필요합니다.
검색된 캠이 없습니다. 큐알코드로 한번 해볼까요? 아, 큐알코드로 해서 클릭하고 모델명 IpTIME C200 클릭. 아,
설정이 필요합니다.
이걸 들었습니까? 라고 나오, 자세히 나오네요. 그죠? 십 초 동안에 계속 설정이 필요합니다 라고 안, 했는데 그게 들립니까? 라고 했습니다. 들었습니다. 제가 클릭하고요.
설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네트워크를 검색하라고 하는데 저희 집 거 검색할게요. 저희 집에 뭐 쭉 많은데 뭐지? 이거 연결해야겠다. 선택.
설정이 필요합니다.
네트워크 암호는 네, 예, 일공육. 네, 이렇게 해서
설정이 필요합니다.
계속 뜨네요. 뭐 이거 저장하지 않아도 되고요. 어, 캠 이름을 넣게 돼 있네. 그냥 하우스라고 하고요.
설정이 필요합니다.
관리자 이름 A admin이라고 쓰고요. 관리자 암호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넣겠습니다. 다음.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아, 여기 얘하고 큐알을 이렇게 가까이 해래요. 그럼 스캔 성공이라고 들려야 된대.
큐알코드 스캔이 성공하였습니다.
와, 큐알코드 성-, 스캔이 성공했습니다 라고 떴어요. 그 다음에 다음. 음? 연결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안 떴는데 한번 더 해볼게요. 완성이 됐으니까.
조금 기다려야 되나 보네요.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 중입니다.
오호, 무선, 무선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조금 더 제가 클릭한 다음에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찌됐든 간에 어, 연결이 됐네요. 음, 호스트 이름 뭐, 아, 보니까 얘는 기본 아이피를 일구이 일육팔에 삼십오에 백팔십구 번을 쓰네요. 그럼 호스트 이름은 뭐 본인이 정하면 이제 외부에서 저희 접속하는 거니까, 음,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요. 메일은, 메일은 본인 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사용자 이메일을 꼭 넣어야 된다고 하네요. 네. 음, 네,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등록. 이 디디엔에스, 어, 다른 IpTime 캠에 등록된 호스트 이름. 아, 음, 상관없어요. 예, 우선 그러니까 기존에 호스트 이름을 쓴 거를 하면 이 IpTime 여기 서버에 들어가나 봐요. 아하, 제가 사실은 가짜를 넣었는데 이거 얘네 이런 것들을 확인하나 보다. 예, 아, 됐어요. 그러면 house admin, 예, 관리자 암호, 그다음 네트워크, 그다음 아이피 주소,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마침 예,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등, 됐네요. 이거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영상을 준비 중입니다. 제가 아래쪽을 한번 비추고, 오, 예, 자기가 자기 비치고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비치고 위치를, 어허, 자기가 돌아가. 예, 위치를 이렇게 돌려서, 네, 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예, 저희 집이 조금 나오긴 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되겠네요. 위치만 잘 세팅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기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진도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사진 찍었고요. 동영상 녹화도 가능하고, 현재 얘는 마우스 메모리 카드가 있어요. 메모리 카드 넣으면 되는데 우선 녹화도 중지. 그 다음에 몇 가지, 아, 이런 것들이네. 상하 반전이라던가 와이드라던가, 그 다음 상하 반전이죠. 현재 이거는 이게 거꾸로 이렇게 놨을 때 제대로 나오게 하는 상하 반전 기능, 미러 기능, 좌우 미러 기능을 바꾸는 기능, 이런 기능들이 있네요.
에스디카드 녹화인데 에스디카드 현재 없으니까 못하고요. 이렇게 아래 위로 지금 아래쪽, 아래쪽 영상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올려서 위쪽 영상도 볼 수 있고, 얘가 지금 돌아가죠. 예, 이렇게 예, 팬 기능이 돼서 포지션도 가능하네요. 음, 예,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우선은 예, 이렇게 세팅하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여기 보면 얘를 아예 조금 수동으로 올려볼까요? 우선 전원을 끄고요. 얘를 이렇게 올리면 여기 밑에 에스디카드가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에스디카드를 넣으면 녹화도 되고, 예, 저장 계속 할 수 있고 녹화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만일 이게 이제 천장이라고 하면 천장 쪽에 브라켓을 넣고 이렇게 설치하면 예, 위에서 이렇게 어떻게 감시를 삼백육십 도 예, 할 수 있을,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제가 간단하게 지금 처음 해봤는데 굉장히 간단하게 세팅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여기 랜선이 있으니까 랜선으로 다이렉트로 아이피를 부여해서 또 더 빠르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우선 세팅은 끝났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